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번 소셜 리크루팅을 통해 중소기업 진흥공단에 지원하게 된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전기에너지과에 재학 중인 3학년 김형욱입니다. 저의 장점은 사람들과 금방 친해지고 그 사람들과의 정이 오가는 것입니다. 저는 사람들과 친해질 때 그 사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배려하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저도 좋아하려고 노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친해진 친구와는 누구보다 끈끈한 정으로 이어져 있고 그 친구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그 친구도 저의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도와주려고 합니다. 저는 이 저의 장점을 살려서 중소기업진흥공단에 들어가게 된다면 중소기업을 위해서 저가 가진 모든 것을 투자할 것이고 그 중소기업의 장점을 가지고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고 이 진흥공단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저는 노력할 것입니다. 사람들을 대하는 것은 저만의 경쟁력입니다. 이 경쟁력을 저만의 노하우로 터득하여 제가 만약 대리와 과장 등이 된다면 저희 후배들과 회사 선배님들과 함께 저의 노하우를 나눌 것이고 그로 인해서 이 우리 공단을 위해서 공단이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항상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노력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